하준꽃준 TV 정말 정말 재밌어. 하준꽃준 TV 조회수가 많았으면 좋겠어. 하준꽃준.
오, 대전! 이하준은 무서운 상대로 경제를 되살리기 시작했고 무너졌던 경제를 거의 되살리는 바로 군사력으로 바다를 건너 전라국을 공격했다. 그리고 마침내 전라 아시아 위기에 몰아넣던 전라국을 멸망시켰다. 그리고 그 기세에 힘입어 계속 북진했고 전라북도 지역에 있는 광주국을 멸망시켰다. 그리고 군사 정조들을 부산까지 쓰러뜨렸다. 이렇게 같은 전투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엄청난 속도로 발전해가고 있었다. 청산국의 수도 서산, 경상국의 수도 대구, 그리고 대전국의 수도인 대전까지 연달아 함락시키면 대한민국 한반도 남부지역에 통일했고 한반도의 새로운 강자가 급부상하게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하준은 북쪽으로 주무령을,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하준은 북쪽으로 주무령에서 열린다. 평창. 강릉. 네, 강원도의 강자를 맡고 있는 강릉. 강릉 컷? 뜯는다. 와, 강원도 뜯어요. 강원도. 네이버.
와, 공업시설 개발. 와, 인구수 1000만 명 돌파. 아, 원래 1000만 명이었나? 인구수 5천만 명 찍겠습니다. 참 금방 벌려. 야, 이런 건 벌었고요. 이게 진짜 내 돈이었으면 좋겠다. 벌써 인구수 2천만 명 돌파했고. 1억 5천만 원 모읍시다. 1억 6천원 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구수 5천만 들어가자. 5천만 찍었고요. 아니, 강원도 인구수 5천만 찍었어. 야, 돈 겁나 벌려. 그냥 현재 인구수 그냥 아, 여기서 안 돼. 아, 진짜 걸어봅시다. 인제, 인제, 컷, 속초, 소글초, 컷, 춘천, 컷, 고성, 북한으로 갑니다. 이제 사우스 코리아는 경기 유배가 끝났어요. North Korea. North Korea 하나, 사우스 코리아는 이제 경기도 빼고 끝났다. 원산.
고성이 강원도, 고성이 북강원도겠지, 어쨌든. 아, 아닌 것 같은데? 고성이면 남한 아니야? 아닌가? 북한인가? 걸려주고. 괜찮아, 지금 남한지역이 편하긴 하거든요. 이거 전쟁 쓰고요. 아, 아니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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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경기력이야. 아, 남겨, 남겨, 남겨. 아, 귀찮아, 귀찮아, 또 귀찮아. 응, 전쟁이야, 전쟁이 제일 편해. 와, 비행기 나온다. 원상컷! 곡산. 응, 컷. 순천. 전라도 순천 아닙니다. 구성. 남포. 이제 과거 북한 수도 평양이다. 아, 들어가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